안녕하세요, 수린이공구입니다. 작업 현장 중에서 빈번하게 일어나는 사고 중 하나는 사다리 위에서 작업을 하다가 떨어지는 사고인데요. 사다리의 폭이 좁은 제품이 많기 때문에 발을 조금만 잘못 디뎌도 떨어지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이러한 사고가 너무 많다 보니 2019년부터는 공식적으로 사다리 위에서 작업하는 행위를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사유 때문에 대기업이나 큰 업체들은 사다리 사용을 금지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제품은 우마 작업대와 같이 발판이 넓고 높은 제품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저 또한 간단한 작업이나 협소한 공간에서는 발폭이 좁아도 그런 사다리를 활용해서 작업을 하다 보면 작업 환경이 너무 협소합니다. 손이 안 닿는 곳은 자세를 불안정하게 잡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위험 요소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의 작업 현장에서는 사다리 대신 작업대를 선호하시는데요. 제가 3년 전에 리뷰했던 이동식 작업대 스캐폴딩도 많이들 사용하시죠. 바퀴가 달려있어 움직임이 자유롭고 다 좋은데 물건을 거치하는 곳이 없거나 상단에 안전바가 없어서 항상 2% 부족한 느낌을 받았던 이 스캐폴딩 작업대 더 좋아져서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볼 제품은 나가사키에서 출시한 이동식 다용도 작업대 스캐폴딩 117808H입니다. 3년이 지난 지금 얼마나 더 발전을 했을까요? 박스를 해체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구성품으론 측면 난간 2개, 본체 프레임 1250에 200 플랫폼판 2개, 고정바퀴 2개, 바퀴 고정축 1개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작업대 바디를 펴줘 볼게요. 이 위에 발판을 올려야겠죠. 이 발판을 보시면 클립이 있습니다. 클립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 볼게요. 이 하단부를 밀어주시면 아주 강력하게 흔들리지 않고 고정이 됩니다. 이제 이 발판도 조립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 제품을 위에다 끼워주시면 되는데 연장이 별도로 필요가 없습니다. 쏙 끼워주시고 제품을 구매하면 들어있는 볼트와 너트가 있어요. 조립을 해줍니다. 반대쪽도 조립해 줄게요. 이 상태로 사용하신다면 어디에 이동하지 않고 실내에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동을 하며 사용을 해야 된다면 바퀴를 달아줘야 됩니다. 이런 U 모양의 부품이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끼는 곳이 있어요. 각파이프가 용접이 되어 있는 곳에 끼워주면 됩니다. 이 나비 볼트를 구멍에 맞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번엔 바퀴를 조립하면 되는데요. 살짝 들어주고 끼워주고 캡을 끼워주시면 돼요.
기본 조립 끝! 이제 이 발판 4개가 남아 있는데요. 이 발판은 조절자라는 제품인데요. 물론 바닥에 깔게 되면 미끄럼 방지 효과도 볼 수 있지만 수평이 맞지 않을 때 높이 조절도 이 나사산을 통해서 가능한데 조립을 해볼게요. 이렇게 조립이 끝났는데요. 역시 이전작보다 발전된 모습이 보이는데 이전작 모델은 이 상판의 모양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맨들맨들했는데 확실히 상판에 타공을 줘서 마찰력이 강해졌다 해야 될까요? 더 안정감이 있어졌습니다. 그리고 제품 자체가 더 견고하다, 그리고 조립이 굉장히 쉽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옆 측면에도 뭔가 특이한 게 붙어 있는데요. 이 선반을 들어보면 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 앵글 자체도 쫙 펴지니까 완전 고정이 되는데 이 위에는 레벨기, 조아늘 지르기, 동키 스패너, 망치, 칼, 헤라, 드릴로까지 둘 수 있는데 이 앞에 비트가 달려 있다면 이런 곳에 비트를 꽂아 놓을 수가 있겠죠. 그럼 절대 안 떨어져요. 그리고 옆에 부분에도 드릴을 거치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작업 중에 이동을 해야 된다면 반대쪽에 바퀴가 있죠. 들어서 움직이시면 와, 이동이 굉장히 수월하게 됩니다. 1단의 높이를 확인해 보면 약 60cm거든요. 2단의 높이는 약 90cm입니다. 여기서 제가 올라가서 천장 작업을 한다 하면 이 천장에서 바닥까지의 길이를 약 2m 50 나오거든요. 최소한 3m에서 4m 높이까지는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정말 안정감 있게 사용이 가능하고 발바닥이 일단 미끄럽지가 않으니까 확실히 작업 환경이 좋아집니다. 발판 하나가 불편하다 하시면 이 발판을 떼서 올려놓고 작업하셔도 성인 남자라면 거뜬히 올라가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3년 전에 리뷰했던 제품과 달리 보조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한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엔 엘리베이터가 없는 상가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분해해 놓고 계단으로 움직여 볼게요. 진짜 편한데요? 분해 조립이 5분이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자, 혼자 내려갈 땐 드는 게 편하겠다. 자, 내려갈 땐 가벼우니까 들고 내려가는 걸로 하고 올라가는 걸 한번 봐볼게요. 올라갈 때 그래도 힘들 수가 있거든요. 올라가는 건 제가 보기에는 끌고 가는 거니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편하네요.
그리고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벽면에 기대 놓으시면 공간 차지도 별로 안 하고 너무 좋겠죠. 지금까지 이렇게 나가사키 스캐폴딩 작업대를 리뷰해봤는데요. 아쉬운 점이 있어요. 이 발판을 기본 구성품은 두 개잖아요. 추가로 구매하는 게 아직까진 안 된다고 하는데 발판이 3개나 4개가 있다면 저 같은 경우는 밑에 하나 깔아서 안전하게 발판으로 삼고 2층에 2개 깔아서 편하게 올라가겠죠. 그리고 또 한 개가 더 있다면 가공을 해서 이 메뉴칸에 꽂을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라인더로만 따게 되면 쏙 들어갈 것 같거든요. 이 위에까지 올라가서 작업을 하고 싶은데 물론 그렇게 하면 위험하니까 안 되겠죠. 그 점이 아쉬워요. 나가사키 스캐폴딩의 가장 큰 장점, 바퀴가 크기 때문에 바닥이 지저분한 현장뿐만 아니라 과수원, 흙밭, 농업, 캠핑장 등 여러 환경에서 간편하게 끌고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발판에 타공판이 생겨서 미끄러질 일이 전혀 없다. 그리고 상단에 안전바가 생겨서 더욱더 안전하다. 이 점이 키포인트인 것 같은데 더 중요한 건 가격이에요. 정말 저렴하더라고요. 10만원대 초반에 유통이 되고 있는데 기념으로 나가사키 스캐폴딩 작업대 두 대를 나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눔 참여 방법은 화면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수린이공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 바.